면접할 때 뒷번호보다는 앞번호가 나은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오래 기다려요. 강렬한 하이톤 목소리랑 침착한 목소리 중에서는 당연히 침착한 목소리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아, 조금 어려운데? 그래도 저는 조금 생각을 하고 답변하시는 게 좋을 거다. 특히 즉답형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. 이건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 있어요. 여러분, 당연히 키워드로만 <laughs> 적으셔야 해요. 문장 다 적으면 시간이 안 돼요. 실연 때 감독관과 눈 맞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눈 맞춤을 어떻게 하느냐, 눈을 보는 게 너무 어렵다 이럴 때는 인중을 바라보시는 게 저만의 팁이에요. 아, 당연히 저에게는, 저는 이런 사람이지만 느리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 그러냐? 저도 말이 빠른 편인데요. 상대적으로 조금 듣고 있을 때 빠르게 말하면 이 사람이 앞에 얘기했던 내용들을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아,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저는 그냥 마무리 짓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건 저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.